지금 시간은 12시 정도 됐고 오늘은 여기 주변을 좀 둘러보려고 해요. 라고스는 일단은 바다가 되게 유명해서 당연히 바다를 보러 갈 것 같고, 원래 보트 타고 막 동굴도 보고 하는데 그거는 좀 일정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유럽 바다랑 저희가 생각하는 미국이랑 되게 다른가 봐요. 어떻게 다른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한번 가서 봐야 되지 알 것 같습니다. 투어 하기로 했어요. 배나길이 이게 제일 유명해가지고 라고스에서. 그리고 지금 저희 아마 스피드보트 타러 가는 거를 할 것 같습니다.
40 per person.
다녀온 사람들의 지도를 뽑는 것 같은데 한국이 없어. 내가 찍어줘야 되겠다. 오늘 먹을 브리또를 거기 가서 먹을 거면 좀 비쌀 것 같아서 미리 좀 사가려고 하는데 엄청 가성비 좋은 데를 찾았어요.
비교입니다. 완전 하와이 스타일이네, 여기.
그러니까 분위기 완전 좋다. 그치?
얼마였어? 막 싸진 않다, 근데. 근데 뭘 또 시켰어?
나초.
치킨은 뭐고. 난 여행할 때 다 좋은데 딱 두 때만 늘 그래.
너 이랬잖아.
자기 전 대중교통 멀미할 때, 그러니까 비행기도 그렇고 버스도 그렇고 딱 그 두 때.
때? 아, 멀미할 때.
아, 짐 챙길 때 딱 세 포인트다. 근데 막상 자기 전에 그러다가 되게 푹 잔다.
맞아. 나 여기 하면 진짜 잠 진짜 잘 자.
잘 자. 나도 잘 자.
그리고 우리가 여행을 하면서 살도 많이 빠지고 많이 움직이니까 건강이 진짜 좋아지잖아.
맞아.
거북목도 좀 치료되는 것 같고, 그리고 피부도 엄청 좋아지고, 일단 마음과 몸이 다 건강해지는 느낌이 확 들어.
맞아. 좀 타긴 했지만. 그거 맞아.
와, 악기를 몇 개를 하는 거야.
와.
와, 여기가 조금 더 여행 온 느낌이긴 해. 저희는 1시간 정도 일찍 그 배 선착장에 왔어요. 뭐 시간이 좀 애매해서 2시 출발인데 지금 1시라서 일단 와서 나초 사온 거 좀 먹고 좀 기다리다가 이제 배를 타려고 합니다.
Have you got ice coffee?
여기 소솔리토 같다.
아, 맞네.
그치?
아, 여기 있네.
여기도 나름 푸드 코트? 여기네. 체크인. 체크인 미리 할까?
체크인해?
그래, 미리 하자.
Hello.
체크인하고 저희는 아직 시간이 좀 있어서 주변 조금 둘러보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아, 드디어 앉아서 보네. 너무 예쁜데?
나초.
나초, 아까 사온 나초들 저랑 소스도 이렇게 3개나 신기하다.
칠리 살사 같다, 약간.
그러네.
먹어보죠. 저희는 지금 출발했어요. 가봅시다.
자꾸 빠르다고 해.
빠르다고? 얼마나 빠르길래?
그러니까 내 말이. 재밌을 것 같아요.
갔다 온 사람들인가? 저건 또 다른 거네.
맞아.
이게 여기서는 좀 천천히 가고 앞에 저기 바다로 나가면 엄청 빨라지나 보다.
맞아, 맞아.
숙소 옆에도 아주 작은 해변이 있었어요. 저기 멀리. 와, 출렁거려. 와우.
서핑 중.
서핑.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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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빨라요. 그래도 카메라 들고 찍을 수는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연락하느라 바쁘고 원준이. 바다길로 가보겠습니다.
우와. 와.
와.
이렇게 굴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카약이나 배 타고 하면 저 굴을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저희가 사실 굴로 가는 거죠. 제일 큰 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와, 너무 예쁘다.
Tides, maybe one more meter. But when they have some, when the moon is closer.
와, 안으로 들어왔어. 여기 바다 되게 평화롭고 좋다.
와. 그러니까.
따뜻해 보이는 바다다요. 색깔 때문에 그런 건지.
그러니까. 와.
바다인데 저렇게 뒤에 절벽이 있는 바다는 진짜 좀 이런 게 좀 약간 유럽 스타일의 바다라고 하나?
어, 맞아. 와. 저런데 무슨 private beach 같이 드문드문 그래서 굴 통해서나 이렇게 가면 갈 수가 있는 것 같아.
그렇게 안쪽에
In a right angle, you can make like a heart shape.
Kayaking을 하고 있어요. Kayaking은 조금 어디든지 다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활동성이 있는 것 같고, 저희는 모터보트를 타고 있어가지고 일단 전체적으로 절벽을 싹 보고 있어요. 헉, 저기 저것도 있네. Standing canoe? Standing 어쩌건데. 와, 우리도 들어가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와.
와,
Wow.
와.
Wow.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다. 오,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Guys, smile.
둘.
Yeah, you can come here to.
모아이의 남자들.
모아이?
그 모아이 아닌가? 그 하와이 무슨 성, 그 스티치 나오는 거기 남자들이 다 저런 거 들고 막 바다 뛰어나가서 막 그러고 다니잖아.
아. 와, 저기 바다 짱 예쁘다. 대박인데? 캐리비안 해적이 나오는 해적선 같이 생겼어. 그치?
그니까.
해적 깃발까지 있었으면 더 짱인데 있긴 있구나, 저기 멀리. 안으로 들어왔어.
와.
와, 이 view 멋있다.
거의 놀이기구다, 이거. 우와. 우와.
위에도.
찍었어.
봤어?
찍었어. 오, 봤어. 다시 한번 위에. 요. 와우. 와, 진짜 어둡다. <laughs> 뺑뺑 돌아주나 봐.
와.
집 돌아가는 길.
저희는 다시 선착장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저희는 투어를 잘 마치고 내려왔고요.
아까 사온 브리또. 근데 진짜 맛있어.
잠깐 내려줄 줄 알고 이거 사온 건데 내릴 시간이 없어서 카밀로 해변 가면서 먹어보려고요.
저희는 걸어서 지금 까밀리에?
카밀로.
카밀로 해변으로 가고 있어요. 거기가 좀 작은데 되게 예쁜 해변이거든요. 차 타면 6분인데 걸어서 40분인데 이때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카밀로 해변.
프라이라가 그 해변이란 뜻인가 봐, 해변.
바다? 아,
프라이라. 도 카밀로.
오케이. 여길로 가라는 거잖아.
맞는 것 같아.
가보자.
어, 여기 맞아. 여기가 viewpoint.
우와. 보인다, 보인다.
우와.
와, 좋다. 진짜 좋다.
고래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도 되게 view 좋다.
어?
여기도 view가 되게 좋아.
어.
진짜 바다가 예쁘다. 뭔가 미국 파도는 엄청 이렇게 뭐라 하냐, 서핑을 타기 좋은 데잖아요. 여기도 그러겠지만 여긴 조금 더 잔잔한 느낌?
맞아. <gasps> 저기 배 타고 나가는 거 보여?
그림 같아. 우와, 진짜네. 그리고 여기는 그렇게 깊지가 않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스노클링도 하고 수영도 하고. 소리가 되게 잔잔해요. 거의 안 들려. 이렇게 잔잔할 수가 있냐? 바다 귀여워. 엄청 작아. 원래 여기가 여름이면 사람이 진짜 많대요. 근데 저희가 엄청 성수기에 온 거는 아니다 보니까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진 않고 그냥 적당히? 동굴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저기 돌아다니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 아까 멀리서 보였잖아, 그치?
맞아.
아, 여기 진짜 너무 아름답다. 와, 작은데 이렇게 유명한 이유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슬리퍼 신고 잘했다. 아, 너무 좋다, 야. 너무 좋은데, 여기? 우리 어디다가 돗자리 갖다 놓을까?
저기 여기 그늘에다가 하자.
아, 그네에다가? 완전 좋다. 아무도 없고 완전 좋은데?
그 진짜.
돗자리.
우리 식탁보.
맞아. 사실 이거 식탁보예요.
<laughs> 우와, 저 동굴통에 가면 옆바다가 나오나 봐.
그러네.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절벽이잖아요. 뒤에가. 해를 가려줘요. 그래서 파라솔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앉아도 돼요, 여기.
어, 내 핸드폰.
<laughs>
<laughs> 핸드폰도 바다를 즐기고 있었네.
아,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진짜 좋다, 여기.
와, 근데 모래가 너무 부드러워.
부드럽지?
저희가 맥주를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다 식어가지고 다 너무 따뜻해져서 이걸 좀 차갑게 데피게 하려면은 바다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바다에, 저기 딱 그늘진 데 있잖아. 저기 파도 왔다 갔다 하는 데다가 박아놓자.
대박이다.
무조건 여기야.
오, 완전 시원해, 여기. 와.
와.
와. 야, 이거 완전 금방 차가워지겠다, 이거. 사람 저기 어떻게 들어가냐, 이렇게 차가운데. 물은 진짜 차거든요?
이 정도 어때?
<laughs> 야, 이거 완전, 완전.
씨앗이야죠.
Yes. <laughs> <laughs> Very nice idea라고.
<laughs> 하면 되는데.
그래. 시원해라. 너무 시원해, 진짜. 미역인가?
와.
너무 시원한데?
우와.
나는 무슨 바다에 이렇게 미역 같은 게.
말미잘이야, 이거 뭐야?
와, 근데 바다 이거 봐봐.
와.
엄청 투명해.
와.
엄청 투명해, 바다가. 와.
우와. 이거 뭐야, 느낌 이상해.
그치?
<laughs> 간지러워.
<laughs> 얘 너무 좋다.
와.
아,
진짜 좋다.
나 너무 시원해.
너 그렇게 밑에 밑에 하다가 확 젖을 수도 있어.
여기 진짜 일주일 내내 있을 수 있겠다.
와, 진짜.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
진짜. 아, 진짜 좋아.
우와!
야, 나 그럴 줄 알았다.
우와! <laughs>
<laughs>
젖었어.
많이 젖었어?
아니야, 근데 시원해.
시원해?
와,
너 바지 젖었어, 뒤에. 나와. 너무 깊이 들어갔어.
너무 시원해.
바지 더 올려, 뒤에.
못 나가.
갈 때 추울 텐데.
와, 와.
안 돼. 아예 바지를 벗어.
<laughs>
그러면 너 바지 지금 다 젖고 있어.
그래?
안 돼. 좀만 나와, 좀만 나와. <laughs> 진짜 바지 많이 젖었어, 뒤에.
아. 아니야, 금방 말라.
와, 쟤네 안 춥나?
아.
진짜 좋다. 발끝만 담그고 있어, 여기에.
진짜 좋다, 여기.
와.
와, 와.
떴어? 모래 지금 두면 안 될 텐데. 나 모래 안 묻은 거죠? <laughs> 나도 짠.
오케이.
짠. 다시 한번 짠. 짠. 이것도 여기 맥주 같은데.
여기 맥주. 저녁으로 피자를 먹으려고 왔습니다. 올라.
뭘 먹지? 하나 갖고 둘이 먹었겠는데.
그러게. 생각보다 양이 많네. 근데 이거 하나당 9유로?
아까
가격은 싼데 한 판에 9유로예요. 거의 뭐 10,000원 돈이고. 근데 <laughs> 1인당 한 개씩 먹는 것 같아서 저희가 두 개를 시켰는데 충분히 나눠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laughs> 샀으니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포르투갈에서 파는 과일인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가기 전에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이게 뭐지? 자두 같은 건가?
살구 같은 거.
아, 살구.
살구랑 자두 사이. 우리가
아, 오, 피자랑 으악. 저희는 오늘
와인 내가 가져갈게.
저희 집 베란다에서 먹으려고 해요. 와, 노을을 볼 순 없지만 여기는 그래도 베란다 느낌 있으니까 피자 두 판, 그리고 어제 마트에서 산 와인, 저거 한 3유로 했나?
나 살구만 좀 헹궈서 올게.
3, 4유로 했던 것 같아요. 새우 들어간 거고 하나는 일반 슈퍼 콤보 이런 거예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달걀 같은 것도 들어가네. view랑 같이 보면은 이렇습니다. 나쁘지 않죠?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시킨 슈림프 들어간 피자. 이게 맛있다.
맛있어?
오, 이거 보이게. 상표 한번 보여주자.
이야.
진짜 잘했다.
짠. 완전 괜찮은데 이거? 완전 괜찮은데?
좀 달다. 맛있다. 그냥 시내가 추천하고 시내 사진을 봤는데 갈 때마다 다른 종류의 술을 마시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갔는데 맨날 술을 가지고 간 거지.
아,
와인 가져갔다가 맥주 가져갔다가.
그럴만해.
거의 주구장창 누워서 친구랑 놀다 온 거야. 근데 걔는 또 워낙 서핑도 좋아하고, 그런 걸 좋아하니까.
딱이네. 아쉬운 라오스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내일은 저희가 세비야로 떠나요. 세비야 가서 이제 포르투갈 이제 여정을 여기서 끝내는 거죠. 2주 정도 했었지. 시간이 2주라고 하니까 그게 난 더 길었던 느낌이야. 체감상.
한 개 많아서.
한 게 많아가지고, 2주는 너무 짧았던 것 같아.
맞아.
너무 짧았다고 너무 길었다고 해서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
체감적으로는 더 길었는데 실제로는 짧았으니까.
너 지금 마음이 어때? 아쉬워?
아니. 아니, 너무 충분히 누렸다는 거야, 포인트가.
그럼 됐어. Enough is enough.
<laughs> 2주가 한 달 넘게 됐거든.
아, 그럼 충분했던 거지. 짧았던 게 아니지.
좋았던 거지. 응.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항상 모든 건 다 아쉽겠지만 그래도 아쉽지 않다. 이제 우리는 다른 나라로 갈 준비가 됐다. 스페인으로 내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옷이 스페인이랑 되게 어울린다.
Two.
난 투우가 그렇게 잔인한 건지 몰랐어.
또 잔인해.
아.
바이바이.
Cheers.
Cheers. 같이 짠.
Cheers.